자, 써보세요. 기역에 어는 거.
기역에 어는 거.
또
기역에
어허, 순서 잘 지켜야지요. 어는 거.
어,
또 기역에 어는 거. 이렇게 해야지. 그냥 쓰기만 연습하면 받아쓰기 실력이 안 되는 거예요.
네.
지난주 공부 이렇게 안 한 것 같은데.
니은에
어는 무슨 자예요?
어는
너. 니은에 어는 너. 니은에 어는 너. 또
니은에
어는 너.
디귿에
디귿에 어는 뭐지?
도, 더, 더.
더. 또 디귿에 가운데 어는 더.
더.
디귿에
세,
어는 더.
더.
디귿에
디귿에 어는
어는 더. 리을에 어는 써요.
리을
손 바르게. 또 어, 어는 러.
어는 러.
음, 또 리을에 어는 러.
리을에 어는 러.
또 리을에
리을
리을 리을에 어는 러.
러.
또 리을에 어는 러.
는 러.
기러기 러자 어떻게 써야 될까? 리을에 어는 러.
러.
또 거북할 때 거는 어떻게 써요?
공.
기역에 어는 거.
기역에 어는
또
도, 더.
더는 어떻게 쓰더라? 디귿에 거꾸로 써야지.
세,
다시 디귿 바르게.
디,
그렇지. 디귿에 손 내려오세요.
태.
또 어는 더. 또 너구리 너는 어떻게 쓸까요?
너,
니은에
니은,
니은. 갑자기 니은이 또 생각 안 나요?
아.
니은에 어는 너.
어는 너.
이번 주 진짜 선생님이 한 것처럼 뭐에 뭐는 뭐 이렇게 공책에 쓸 때 꼭 연습해야 돼요.
네.